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8월 11일 신탁무효 소송의 결론이 났고 결론 난 것을 회생 방송을 통해서 우리 이성희 변호사님 다 방송을 했고 이것이 앱에 다 올라가 있잖아요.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잠깐 제가 이 방송을 합니다. 신탁 계약이 원천 무효다. 신탁 무효 소송을 엄윤상 변호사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전달이 돼서 확대가 돼가지고 김희창 관재인까지 이것이 신탁무효 소송에 관련된 것이 연결되어 왔어요. 그런데 오늘 방송을 다시 보시면서 신탁무효 소송은 화해 권고안을 법원에서 제시를 했고 그걸 받아서 김기창 관재인이 소치하를 내므로 신탁무효 소송은 결론이 났다. 이 방송을 오늘 앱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시더스는 회생하는 것이 하늘의 뜻이고 회생하는 방법과 시간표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에 의해서 회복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또 앞에서 했던 것도 다 받아들여 가지고 오늘 이렇게 방송을 또 확인했습니다. 전주학원 여러분 메시지 듣고 진짜 앱에 들어가서 전 내용을 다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 엄윤상 변호사가 자기가 생각하는 주장, 그걸 기초로 해서 신탁이 무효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사문서 위조다, 또 의사가 합치되지 않았다. 그래서 그 주장을 계속 해왔는데 오늘 최종적으로 김의창 관재인이 신탁 무효 소송에 대해서 그 서면이 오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서면을 가지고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이 회생신탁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잘못된 악의적인 소송, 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피해가 뿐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는 법적으로도 조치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각각의 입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뭐 무효라고 주장하고 싶고 어떤 사람은 신탁을 인정하기 싫다 하더라도 힐링 플랫폼의 관재인은 신탁을 인정하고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제주 본사는 이렇게 정리가 되고 또 거기에 대해 비도 오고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메인 신탁 무효 소송에 대해서 이건 이제 누가 한 거냐, 언변이 제기한 소송이었죠. 그래서 그 신탁 무효 소송, 뭐 근거는 의사가 합치되지 않았다, 뭐 사문서 위조다, 뭐 이렇게 했던 것들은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내용을 잘 아시고 각자가 어떤 입장이 있든지 간에 이 지금 진행되는 과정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화해안에 따라서 피고들, 여기는 천고, 이성이, 그 다음에 오라클 신탁에 대한 신탁 무효 소송에 대해서는 소취하를 하는 걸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8월 11일자로 신탁 무효 소송은 소취하로 종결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기쁜 소식입니다. 신탁무효 소송은 소취하로 결론이 났다. 이런 말씀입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